후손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2006년 자료가 있어가지고 당시는 한 700명쯤 되더라고요. 단국대 어떤 교수가 이제 그 센서스 자료를 구입해서 만든 자료인데 10년이 지난 현재 한 300명 정도 이제 증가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현재. 그 다음에 하바나가 당시에 150명이었는데 한 120명 정도 도시로 이제 많이 가 있는 것 같고, 마탄자스도 80명에서 한 162명, 카르데나스는 비슷하고요. 이렇게. 예. 까메구이는 10명인데 143명이 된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출신 한 명 페이스북에서 만났는데 나울김이라고 자기 일대가 15명을 낳았답니다. 까마귀 이 지역에서 살았대요. 그래서 15명이면 <laughs> 당시에는 대가족이었잖아요. 2대가 15명이면 3대는 얼마 될까요? 결혼 안 할 수도 있습니다만 최소 100명이 넘어요. 그래서 그 김씨 한 가족이 아닌가 생각이 이제 이게. 예? 예? 그 다음에 마나티 비슷하고, 홀긴, 월기단 지역이죠. 이 지역도 비슷하고 이게. 그 다음에 특색은 60세 이상 어린이 장애인을 따로 통계를 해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지원해 준다더라고요. 그러니까 쿠바에서는. 복지 차원에서 이제 그런 통계의 분포와 규모에 대한 것들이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쿠바에서는 민족별로 센서스를 안 한답니다. 흑인이 몇 프로고 스페인인이 몇 프로고 이걸. 그게 이제 민족이 평등하기 때문에 그 자체가 이제 차별될 수 있다. 이게. 예. 좀 자체 내적으로 이걸 조사하고 있다는 것들이고, 그다음에 이제 디아스포라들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이제 특히 한인들은 한국어를 하느냐 안 하느냐, language identity인데 이게. 예? 그래서 임천택 패밀리, 여기 임천택 씨가 구남매를 낳거든요. 그 집 가가지고 그 집 3세, 4세들을 전부 내가 전수조사를 했어요. 한국어 능력이 얼마나 되는가. 그래서 이 집이 이게 그 이제 4대 노레나라는 이제 그 증손녀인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 첫 번째 사진이 임천택 씨 부부거든요. 그다음에 두 번째가 구남매. 그다음에 세 번째가 좀 많죠. 3대가 한 26명 돼요. 4대가 한 40명 되고. 그래서 3대, 4대만 하더라도 63명입니다, 이게. 이들이. 전부 일일이 물어봤는데 딱 3명만 한국어하고, 기본적인 것들. 노레나 정도만 한국 갔다 왔기 때문에 한 중급 정도 되고, 이게. 이게. 그래서 이 토탈 임천택 패밀리가 한 100명 돼요. 임천택 씨가 이제 하나 씨앗이 떨어져가지고 <laughs> 쿠바에서 뿌린 씨앗이 한 100명. 그 중에서 3대, 4세들은 딱 3명 정도. 10%가 안 되죠. 이게.
오히려 쿠바인들이 그 K-파크를 만들어가지고 더 열심히 해요. 한인 후손들보다는. 그 다음에 또 이승준 씨 패밀리, 여기는 11남매를 낳았거든요. 여기도 이 패밀리 트리를 만들어야겠어요. 여기 역시 EBS에서 나왔던 학생인데 엘리자베스 한 명만 한국어를 해요. 여기는 이제 결혼 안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세대가. 11남매 중에서 이제. 그 다음에 호군덕 씨 패밀리도 토마스라는 딱 한 명 하고 있고, 이게. 잘해야 5%. 세 가정만 하더라도 한 300명 되죠. 1000명에서. <laughs> 그걸 가지고도 추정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어 능력, 한국어 상실, 이게 가장 크다는 이야기고, 그래서 뭐, 그 다음에 혼혈한데요. 아까 이제 mulati도 이야기했잖아요. 코리안들이 이제 얼마나 현지와 믹스됐는가. 이제 이 100%는 부모, 아버지, 어머니가 다 코리안이라는 이야기예요. 50%는 둘 중에 하나. 결혼했을 때. 그래서 80대 이상은 6명인데 2명 100%. 부모가 이제 100% 코리안이고, 4명 50%. 70대는 14명에서 9, 2, 3. 이제 4대, 5대로 올 수가 어때요? 대부분이 25%, 16%, 8%죠. 그래서 이걸 과연 코리안이라고 해야 되는가? <laughs> 이게. 네? 그래서 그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95년 된 5세대까지 나온 큐바인들 모습이거든요. 미주 한인 사이에도 4대, 5대 가면은 타민족과 결혼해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를 말씀하시더라고요. 전번 발표 때 이제. 그래서 특히 이들 봐보세요. 전체 많이 차지하고 있는데. 자기 피해 뭐 8%, 4%. 그래도 이들은 성을 김이니 박이니 이걸 써요. 오직 하나 이제. 어떤 이 혼혈화가 이건 이제 까르데나스라는 한 제일 규모가 많은 그런 사례들인데, 그런 상황들이고, 이런 자료를 가지고 제가 쭉 그 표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각 지역별로 한인 대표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통계를 내요. 또 60대 이상, 뭐 대학 졸업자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 까르데나스는 이름, 직업, 그다음 전화번호, 학력, 주소. 제일 오른쪽이 혼혈 정도. 50%, 16% 돼 있죠, 이렇게. 나이. 예. 이런 인덱스를 가지고 여기는 조사해서 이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했거든요.
호금택 씨 아까 훈장 받았는데 후손들이 못 찾은 거 아니죠? 그 사실 자체를 모르니까. 그래서 제일 위에 사진이 페르난도 호 1세대 돌아가셨습니다. 그분 아들은 찾을 수 있겠죠. 2세대. 100% 코리안. 빅토르 호. 그냥 우리 옆에 있는 사람 같잖아요. 한국인들. 여기 50% 매뉴얼 호. 좀 다르죠, 이제. <laughs> 예? Spanish 닮아가잖아요, 이게. 예? 여기 64년생이거든요. 3세대. 이 친구가 4세대. 그냥 쿠바 가면 그냥 현지인이에요. 그래도 성을 last name 호. 딱 그걸 써요. 또 페르난도 호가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는 제가 알려줬어요. 당신 할아버지가, 이 사람 아버지가 훈장을 받았다. 뭔 소리냐. <laughs> 거짓말 아니냐. 어? 여기는 이제 구남매. 예. 이게 당시 임천택 씨 제일 가운데 오른쪽에 있고 구남매 사진이거든, 이게. 예. 또 오른쪽은 이제 2대, 3대, 4대까지 사진들. 3대, 4대 보면은 사진이 현지화 됐잖아요. 그래서 제 오른쪽 사진에서 한복 입은 학생이 이 학생이에요. 로레나. 4세대. 예. 그다음에 가운데 있는 분은 헤르모 임, 그러니까 임천택 씨 이 구남매의 첫 번째 아들, 임조은 씨 아들, 넬슨 임이라 해가지고 지금 대학 교수입니다, 이거는. 예, 이 친구. 오른쪽은 헤르모 임. 아마 제일 위 사진에서 가운데인지 왼쪽인지 모르겠어요. 모습이. 예. 아바나 대학 카스트로 대학 동기. 예. 카스트로가 장관할 때 국장했던 헤르모 임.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얘 동생이에요. 얘 아버지는 아르헨티나 사람. 얘 아버지는 Chinese. 좀 이게 결혼 이게 상당히 자유롭더라고요. 그러니까 이혼하고 최대한 7번 정도 능력 있으면은. 그러다 보니 부모가 다 달라요. 좋은 나라인가요? <laughs> 이게 그렇게 섞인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국가가 상당히 이거 뭐 장려는 아니지만은 그냥 그렇게 해라. 어? 그러다 보니까 막 섞인다는 이야기, 이렇게. 예. 이승준 패밀리. 예. 이분은 11명을 낳는다, 11명. 예.
이 가운데에 있는 게 신문에 나왔던 것이고, 이게 큐바의 한인들이라는 이제 책으로 재외동포재단에서 표지에 나왔던 이승준 씨 큰아들 이병호 씨거든요. 이게. 그다음 오른쪽은 이제 훌리오 이 막내 아들 11남매. 그래서 11남매 중 한 분만 살아계세요. 이 세대는 현재 아바나에서. 그래서 이분이 이병호 씨고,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이 이제 4세대 엘리자베스라고 이제 여러분 작년 거 EBS 큐바 사부작에 이 친구가 나와요. 예. 그래서 이 친구 나온 이름 하나 가지고 제가 큐바 갔었거든요. 아바나 가지고 주소 가지고 찾아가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분도 몰라. 이승준이라는 분이 Korean name을 몰라요. 안토니오 이만 알고 있지. 자기 할아버지 안토니오 이만 알고 있지. 다행히 마이애미로 갔던 자기 딸 하나가 와가지고 기억을 해냈어요. 그래가지고 이승준이라는 사람을. 이게 지금 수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훈장을 받는 거 가져오는 거 이제 이게. 이 친구들도 완전히 잘 모르겠죠. <laughs> 이제 SNS 돌아와가지고 SNS를 통해 가지고 제일 위에 이 호씨, 예? 호건덕 씨 이제 후손들인데 이 친구도 보면은 4세대인데 완전히 그냥 현지인. 예. 예. 이 친구 연결되니까 이 친구 미국에 있는데 라울 김이라고 이제 아까 그 15명 났다는 그 친구가 연결돼서 이 친구도 다큐멘터리 작가인데요. 페이스북에 서로 연결돼 있더라고요. 또 이 친구 사이트 보니까 페이스북 보니까 이 여자분하고 연결돼 있어요. 그 아티스트인데. 예, 엘리사 박이라고요. 이 친구가 그린 그림이 오른쪽이거든요. 자기 할아버지, 어머니. 딱 보면은 이 저고리, 두루마기 있고 이게 국기는 쿠바 국기지만 비록 큐바에서 태어났지만은 한복을 딱 그림에 그리는 이게. 예. 예. 그래서 이분 할아버지가 박두현 씨예요. 박영철 아들. 예, 예. 두 분 다 훈장을 받아야 되는데 아직 못 받았어요, 보니까. 이분들이. 전혀 그런 사실도 모르고 있고.
친구는 이제 미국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그 타임스퀘어에서 찍었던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SNS를 통해 가지고 <laughs> 이제 제가 소통을 하고 있어요. 마이애미 있는 친구들, 텍사스에 있는 사람 친구들, 일부는 이제 시애틀에 있고 이게. 또 이 친구는 이제 아바나에서. 그래서 그런 서류 작업들 하나씩 하나씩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 그 80년 전에 이 쿠바에서 그런 서포트를 해줬는데 정부가 안 하면은 광주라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교육청이든 광주시청이든 그분 초청해가지고 뭐 전남대학 입학시킨다든지 <laughs> 3세 4세들 그런 이제 플랜을 또 가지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수교를 했잖아요, 미국하고. 한국은 수교 안 했지만은 한국은 상당히 어렵거든요. 이런 수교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 뉴욕 뭐 다른 LA나 DC보다는 그런 뉴욕이 품격 있고 역사 전통이 있고 한인 사회가 이들을 좀 포용하는. 그래서 이제 한인 사회에 비교하다 보면 미주 한인 사회가 제일 그래도 잘 살고 정치력도 있고 그렇잖아요. 중국이나 일본 뭐 구소련보다는. 그래서 맏형이라 맏형, 미국 한인 사회를. 맏형이 이제 맏형 노릇 해야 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한때 60년대까지 같은 구성체로서 이제 생활했던 북미 한인 사회 일원으로서 했던 그들이 이제 새롭게 시작하거든요, 이들이. 예, 꿈틀거리면서. 그걸 조금만 도와주면은 한국은 수교 안 됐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고. 그래서 이런 쪽에서 한예를 보니까 뭐 민성학교를 재건하는 운동, 이건 민간적인 거잖아요. 북미 한인사회 돈으로 만들었던 학교인데 폐교됐다. 그럼 다시 한번 만들어주자. 그거 이제 미국 정부 외교적인 걸 통해 가지고 가능하잖아요, 이게. 예? 예. 그래서 그 언어, 한국어, 한국 문화를 교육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뉴욕 같은 데서 뉴욕 한인사회에서 했으면 좋겠다는 것하고, 기념관이나 아카이브, 그래서 모든 자료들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보니까는. 그래서 그런 또 북미 사회 일원으로서 이제 쿠바 한인 사회에 대한 그런 디아스포라 히스토리를 정리할 수 있는 그 사이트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1세대부터 해가지고. 그것도 뉴욕에서 할 수 있는 것들. 그다음에 이제 서훈 찾아주는 운동들. 이건 보훈처가 해야 되는데, 보훈처가 꼼짝 달싹 않고 있죠, 지금. 그렇잖아요. 이분은 이제 마지막 원날 딱 10분 만났던 분이거든요.
김경정.
김경정. 안동김씨.
안동김.
할머니 이름은?
한일.
김.
김당.
김월선. 김월선.
할아버지는 김세원.
김세원. 아버지.
김병정.
김면정.
김세원, 아까 제가 강조했었죠. 카르데나스에서 독립자금을 댔고 거국국 훈장을 받으신 분이에요. 근데 나 이분이 2세쯤 된 줄 알았는데 이분이 3세예요, 할머니가. <laughs> 자기 할아버지가 김세원이거든요. 단지 바쁘니까 그냥 할아버지 이름만 이야기하시오. 와서 이제 한국 가가지고 저를 보니까 서훈을 맡은 분이에요. 서훈을. 근데 본인은 몰라요. 간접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그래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laughs> 본인은 이게. 예? 이제 보훈처가 해야 될 일이죠, 이제. 예? 이거 뭐 조금만 노력하면은 다 찾을 수 있거든요, 13분들. 그래서 뭐 수교하는데, 예? 예, 이런 선물 하나 주고 한쿠바 관계에서 이제 이들 역할도 할 수 있겠고, 또 쿠바도 스페인한테 독립운동 했잖아요. <laughs> 400년 동안 스페인 치하에 있으면서. 또 미국도 뭐라 했잖아요. 독립운동. 조선 사람도 그런 운동했다. 충분히 설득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예? 예? 그런 부분도 가능하지 않겠는가. 이게. 그래서 13분 플러스 한 50명 정도. 이걸 이제 아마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일단은 제 나름대로 계획은 세우고 있어요. 서훈 받으신 분 중 12분 찾아내는 거. 한 3분 찾아냈고, 4분 정도는 지금 거의 한 80%까지 와 있어요. 스페인 이름하고 조선 이름하고 이게 매치가 안 되기 때문에, 누가 기억이 없기 때문에 지금 못 찾고 있는데, 예. 그 다음에 새롭게 이제 그 앨리스 박 같은 그런 할아버지들 50명 정도의 미서훈자들한테 또 훈장을 수여할 수 있는 서류를 만들어내는 거, 이게.